그럼 여기를 눌러야지. 오른쪽. 왼쪽 상단에 점 3개 보여요? 자, 거기 누르면 생방송을 했는데 카메라 끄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 자, 거기에 카메라 on, 마이크 on 이렇게 돼 있으세요? 이렇게 되어 있으시면 제가 go live 하고 누르면 막 사람들 막 난리치는 소리, 불나는 거, 그것이 바로 생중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일단은 그거는 켜 놓으셨죠? 자, 그리고 취소 버튼 눌러, 아, 그러니까 그리고 잠깐만요.
자동 저장 하는 게 지금 연습생 때
뭐가요?
동영상 자동 저장 라이브.
아, 동영상 자동 저장이 있어요? 동영상 자동 이거는 갤러리에 저장된다는 소리거든요. 근데 아니야. 선생님들 하지 마세요. 뭐 굳이 뭐 라이브 찍어서 유튜브에 올라갔는데 굳이 뭐 갤러리에 저장하세요. 저는 이거를 수업 때문에 그런 거고요. 선생님들은 안 하시고 저장 안 해도 돼요. 유튜브 가면 업로드가 다 돼 있는데 뭐. 자, 그리고 요거는 카메라 방향 전환하는 거죠. 이해되셨죠? 자, 그리고 화면에 여기 요렇게 왼쪽으로 올리면 옆으로 드래그하면 거기에 내가 추가한 채널 추가한 위젯 같은 거 뭘 넣을 수 있죠. 근데 뭐 불났는데 이거 언제 추가하고 있겠어요. 그쵸? 예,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다시 go live 하려면 화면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어야겠죠. 자, 오른쪽으로 끌면 거기 go live가 나오세요? 예, go live 누르면 생방송이 나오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예, 근데 이제 내 얼굴이 나오게 하려면 일단 방향을 전환해야 된다라는 것과 또 카메라가 켜졌나 꺼졌나를 보려면 왼쪽에 있는 동그라미 점점점을 누르면 된다거나 내가 그러니까 방송을 예약하고 방송해야 되겠다 그러면 스케줄러를 이용해 스케줄을 잡아놓고 그거를 공유를